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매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 모비스와 비츠로테크 등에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모비스 반등자리 말씀드리기도 했었고, 정확히 envelope 십 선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십칠 일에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envelope 적용법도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없다라는 격언이 있죠. 그만큼 대내외적인 그런 시장 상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 끝나고 바로 시장이 좋지가 않았죠. 가장 큰 이유는요, 당연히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한 그러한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동안 미국이 여러 차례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서 수많은 나라들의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어, 달러 가치가 상당히 올라갔는데, 자, 문제가 미국이 급하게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중국이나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와 같이 저금리를 유지하던 그런 국가들은 달러화가 빠르게 국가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원화, 위안화, 엔화 가치가 폭락하게 되면서요. 자, 물가가 크게 올라버리면서 소비 위축으로 경제가 안 좋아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고요. 게다가 미국이 생각보다 물가가 잡히지 않다 보니 최근 고금리 기조를 더 오래 유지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발표하면서 미국 증시마저 하락세로 돌아섰고 강달러 기조는 더 강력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해버리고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그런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죠. 당연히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해버리면 채권 가격은 매우 크게 떨어집니다. 자, 이 채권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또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제이의 에스브이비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채권은요, 안전자산으로 판단해서 미국의 여러 중소은행들은 채권을 많이 투자해 놓은 그런 상황인데, 채권 금리가 급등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채권 가격은 폭락한다는 것이고, 에스브이비 은행처럼 채권에 투자한 은행들은 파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국 연준도 굉장히 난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실상 물가를 잡는 것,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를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리게 되면 네, 고인플레이션으로 빠질 위험이 있고 사실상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금리를 또 올리게 되면요, 일본, 중국들도 계속해서 미국채를 내다 팔면서 자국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고, 자, 미국채에 투자한 금융기업들이 또다시 파산 위기에 직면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겠고요. 자, 그리고 미국 채용시장이 위축되었다는 그 소식도 곧바로 나왔는데요. 자, 직전에는 채용시장이 굉장히 뜨거웠다는 발표가 나왔었는데, 자, 갑자기 백팔십 도 변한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고금리를 유지하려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매파적으로 발언하고 상황을 한 차례 더 지켜봤었는데, 지금, 어, 고금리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 같으니까, 자, 일본과 중국이요, 채권 매도세로 곧바로 대응을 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채권 금리가 급등으로 이어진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국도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 민간 고용이 줄었다는 이런 기사를 내면서 다시 한번 완화 기조로 이어가는 것이 아닌가 추론하고 있습니다. 일단 증시 자체는 반등이 반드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빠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경제 상황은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확답을 내리기는 어렵겠지만, 자, 미국은 결국 물가 잡는 것에는 좀 실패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결국 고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투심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전쟁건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 건으로 인해서 증시 영향은 좀 절대적이지 않다, 절대 크지 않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어, 국제유가는 사 퍼센트 정도 반등하기는 했습니다. 자, 달러 가치 상승은 좀 미미한 수준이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상당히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 십일월 금리 인상 확률이 기존 이십칠 퍼센트에서 자, 십삼 퍼센트로 급락해버린 상황이고, 상황 자체가 금리 인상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코스피 쪽은 아직까지는 수급 회복이 좀 더디지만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즉 크게 반등을 노려볼 만한 그런 시점이 다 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코스닥 지수는 지난 전고점 대비해서는 고점 대비 십사 퍼센트까지 별다른 반등 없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 자, 이 수치가요, 삼십오 정도면은 지수 단기 저점인 경우가 많은데, 자, 이때 수치값이 이십오 정도 됐고요. 자, 그만큼 시장 하락폭이 상당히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침체에 빠졌는데 이렇게 침체에 들어간 시점이 지난 일 년간은 없을 정도로 지수가 상당히 크게 그리고 가파르게 하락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팔백 선까지 하락을 했는데 일단 이 팔백 선은요, 의미 있는 지지 구간입니다. 예, 반등이 나오기 정말 좋은 자리이고 지난 구월부터 시월까지 반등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 팔백 선을 잠시 이탈하더라도 충분히 이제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락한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반등을 제대로 하더라도 곧바로 상승 추세로 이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자, 반등 후에는 다시 한번 시장이 눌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팔백오십 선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다면 지수가 내려갈 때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상품이죠. 코스닥 인버스로 어느 정도 위험을 헤지하면서 네, 편안하게 주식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소식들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칠일 상한가 재료이죠. 자, 모비스가 백억 규모의 자기사채 소각 결정을 한 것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백억 규모나 되는 엄청난 규모의 자기사채를 소각한다는 것이 굉장히 드문 일인데요. 자, 게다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결정한 것인데 그만큼 앞으로의 기업 실적에 대해서 자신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아시다시피 최근에 유가가 많이 올라왔고요. 자, 그러면서 자동차 이용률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자전거 관련주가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모비스가 핵융합 발전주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도 뒷부분에서 더 다뤄볼 텐데요. 만약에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여기 기사 내용대로 유가가 배럴당 백 불을 넘어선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고유가 시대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핵융합 발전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강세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핵융합 발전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개발 속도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도 이 부분을 주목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초전도체 관련주이기도 하죠. 이전 팔월에 급등하고 다시 가라앉은 상황이었었는데, 자, 다시 중입자 암치료 관련 종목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지난 구월 달에 급등한 이후 다시 눌렸습니다.
자, 일단 중입자 치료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탄소 이온이라는 그 무거운 입자를 빠른 속도로 가속시켜서 환자 몸 안에 있는 그 암덩어리에 조준한 다음에 쏘게 되는 경우 중입자로 인해서 생기는 다양한 반응으로 인해서 어, 암세포가 죽게 되는 그런 원리의 치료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정상적인 조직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고 암세포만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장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기존의 암치료 같은 경우 부작용이 많이 수반이 되는 데 반해 중입자 치료 같은 경우는요, 심각한 부작용의 발생 가능성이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사월 중입자 치료를 받으신 전립선암 이 기 육십 대 환자분이 자, 치료 후에 검사에서 암 조직이 제거되었다고 자, 이렇게 알려졌고요. 게다가 중입자 치료로 인한 주변 장기 피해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중입자 치료 관련주로는 모비스, 비츠로테크, 다원시스, 우정바이오, 자, 이 종목들이 포함이 되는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요, 우정바이오는 매매에서 제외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다원시스도 나쁘진 않겠지만 삼 등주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비츠로테크나 다원시스는 계속적인 상승을 예상하기보다는 매매 구간이 몇 차례 나오는 정도로 보여지고요. 자, 모비스가 가장 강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혹 많이 오르지 않은 삼 등주를 매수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은데 가격이 좀 올랐어도 일반적으로 일 등주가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잘 갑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그렇죠. 자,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 중입자 가속기 핵심 부품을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더욱 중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는요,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뿐만이 아니고 핵융합 발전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 분야 같은 경우 빌 게이츠를 비롯해서 세계 억만장자 최고 경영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핵융합 발전에 왜 이렇게 엄청난 부자들이 투자를 하고 관심을 갖고 있냐 하면, 자, 핵융합 발전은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도 않고 핵분열 발전과는 다르게 안전사고 위협도 없습니다. 자, 게다가 최종 폐기물 역시 대부분 방사능과 무관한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순자산이 구조가 넘는 세일즈포스 씨이오 마크 베니오프는요, 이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핵융합 발전은 에너지를 담고 있는 성배다. 핵융합 발전소를 가동할 수만 있다면 인류는 무한한 에너지를 얻게 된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즉, 이 분야에 대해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요즘 보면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의 행보가 예전과는 많이 다르죠. 네옴시티를 계획하기도 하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치적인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는 석유만으로는 나라의 부를 유지할 수가 없다, 어렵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어떻게든 기존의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종류의 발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입자 암치료 관련주 플러스 핵융합 발전 관련주인 모비스에 좀, 어, 집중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모비스 차트 보시게 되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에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줬고요. 그래서 차트 고수분이시라면 이 종목이 이천이십삼 년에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전 거래량과는 차원이 다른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있죠. 이 거래량으로 세력의 규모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조막손 세력, 작은 세력들의 경우 대량 거래량을 일으킨 데는 제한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서서 이전 최대 거래량의 네 배 가까운 그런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고 상당한 자금력을 갖춘 그런 세력이 진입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모비스 같은 대장주의 경우 envelope를 적용해서 단기 스윙, 단타 매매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선, envelope 십 선 지지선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모비스의 주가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고, 아시다시피 지난 구월에 상한가를 세 번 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 등락률이 상당히 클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맥점을 잡게 되면은 빠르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고요. 제가 분봉상의 신호를 통해서 매수 타점, 목표가 같은 것을 문자와 카톡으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또 요즘 주식 관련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필요하신 경우 문자로 전화라고 남겨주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 제가 팔천 원 구간에서 진입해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비츠로테크는 이 등주고 모비스보다는 상승 탄력이 조금 낮다는 점 빼고는 유사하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 차트에 관해서도 말씀드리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예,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중입자 치료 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